우선은 싸이월드가 다시 부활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요. 이 싸이월드와 경북도가 업무 협약을 통해서 메타버스 시대에 경북도가 가장 앞서가는 그런 자치단체가 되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메타버스가 앞으로 우리 사회를 지배한다는데 경북도에서는 메타버스 산업단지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홍보하는 데 있어서 싸이월드만큼 영향력을 발휘하기 어렵다 그렇게 생각되고, 싸이월드는 이미 오래전에 메타버스 같은 이런 것들을 공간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때는 많이 알려지지 않아 가지고 실패한 것 같은데 이제는 메타버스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싸이월드가 여기에 합류하면은 더 빠르게 성장할 거로 생각하고 경상북도가 빛나는 지역이 될 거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지금 우리 경북도에서는 갖가지 메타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선은 독도 관련 메타버스도 만들고 있고 신공항 관련 메타버스를 만듭니다. 그래 여기서는 현실과 가상이 조화되는 지역으로 공항은 아직 안 만들어졌지만 공항이 실제로 가서 물건도 살 수 있고 그런 외국 여행도 갈 수 있고 외국 가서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메타버스를 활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경북도 신공항이 바로 우리 국민들 곁에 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싸이월드가 갖고 있는 싸이월드 클래식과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경상북도의 문화, 관광지, 특산품, 도종 소식 등을 쉽고 재미있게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 네, 현재 개발 중인 메타버스를 통해서 경상북도에 내재하고 있는 관광지 등이나 가상현실을 구축이 되는 것이니까요. 경상북도에 있는 것들을 가상현실 메타버스로 옮겨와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방문하게 되는, 끝까지 이어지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연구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희 싸이월드가 지금 갖고 있는 기존의 회원수 3,200만 명에 대한 회원들이 경상북도가 현재 홍보하고자 하는 대구 경북 신공항 그리고 경상북도가 갖고 있는 다양한 문화 관광지 등에 대해서 가상현실 세계에서 구현할 생각입니다. 그 구현한 세계들을 저희 싸이월드 플랫폼 안에서 재미있게 즐기고 놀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싸이월드 제트의 관계자분들 소개드립니다. 권혁건 싸이월드제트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권혁찬 인트로메딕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민웅 싸이월드제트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싸이월드 Z의 관계자분들께서 함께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 경상북도 참석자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성길 일자리 경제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수 농축산유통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철 문화관광체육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일곤 대변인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찬우 통합신공항 추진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박인환 4차 산업기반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다음은 기업 소개와 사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업 소개와 사업 설명은 주식회사 싸이월드 Z에서 해주시겠습니다. 대표님과 지사님께서는 잠시 의자를 돌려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달 리부트 되어질 싸이월드 Z의 마케팅이사 김민웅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싸이월드는 1999년 오픈을 하여 회원수 3천만 명, BGM 다운로드 4억 건, SNS 시장 점유율 59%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운 국내 최대의 커뮤니티였습니다. 얼마 전 싸이월드 Z로 새롭게 출발, 메타버스라는 차세대 플랫폼을 이용하여 화려한 부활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날 싸이월드가 추구했던 가치, 사이 좋은 사람들의 사이 좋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더 따뜻한 소통을 위해 초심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싸이월드에서 느끼셨던 감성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미니홈피, 미니미, BGM 등을 하나하나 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보시는 바와 같이 2021년 싸이월드는 메타버스, AI, AR 등 최신의 기술을 융합하여 당 시대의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의 허브가 되어갈 것입니다. 그럼 저희 싸이월드의 SNS부터 메타버스에 대하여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날 싸이월드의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우리 다시 시작해, baby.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Please tell me why 왜 나를 떠나갔어? Please tell me why 사랑하는 나를 두고. Tell me.
앞 영상에서 보셨듯이 싸이월드 클래식의 고유한 아이덴티티를 복원하고 2021년 현재 기술을 이용하여 고도한 사용성을 부여하도록 할 것입니다. 싸이월드는 2022년 full 버전 메타버스로 가기 위하여 내년 1월 싸이월드 3D 미니룸을 오픈하고 모바일용 3D 컨텐츠 제작에 특화된 FX 기어의 기술력으로 순조로운 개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반게임과 싸이월드에 특화된 게임 서비스를 진행 중이며 GS 리테일의 쇼핑 입점으로 다양한 라이프 사이클의 쇼핑을 구현하는 등 싸이월드답게 더 재밌어진 싸이월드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full 버전 메타버스 싸이월드 오픈은 싸이월드 3200만 회원의 SNS 서비스와 dual로 운영되는 메타버스 싸이월드는 3200만 싸이월드 회원 기반의 메타버스로 오픈과 함께 국내 1위 메타버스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시작하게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모바일용 3D 컨텐츠 제작에 특화된 FX 기업, 소프트 기업에서 메타버스 기업으로 확장하고 있는 한글과 컴퓨터, 전자결제 대행의 다날 등 싸이월드 얼라이언스 파트너십을 맺고 싸이월드 메타버스로 확장 서비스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싸이월드 미니미입니다. 싸이월드 메타버스를 통하여 경북을 방문하고 경북을 체험하고 나아가 경북 관광으로 연계하여 싸이월드 메타버스의 미니미들이 광장에 모인 것처럼 전국민 모두가 경북에 모일 수 있는 그런 미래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투어메딕의 권혁찬 대표입니다. 저희는 지난 업무협약의 후속 조치로 싸이월드와 메타버스를 통한 경북 도정 홍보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새로운 시대의 미래상으로 메타버스가 주목 중이고, 또한 이 메타버스 키워드가 세상을 어떻게 변화하는지, 나아가 그 변화한 세상이 우리한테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메타버스를 잘 활용하고 또 쉽고 빠르게 전달하기 위한 가장 파급적인 SNS를 통해서 홍보하기를 결정하였고요. 나아가 메타버스 플랫폼이 어떻게 확산되고 이 기술을 어떻게 혁신적으로 만들어가는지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국민과 도민에게 경북 도정을 알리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새로운 프론티어로서 홍보 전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존 인터넷 소셜과 시대의 한계점을 새로운 혁신으로 극복하며 경험 가치를 제공해야 하는데, 그 경험적 가치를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플랫폼은 메타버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상과 실제가 현실감 있게 공존하고 경북 도정을 공유하며 소통하고, 나아가 경북 방문으로 이어지는 가상과 현실이 한 공간으로 소통되는 그런 플랫폼인데요. 저희는 싸이월드를 통해 3,200만 명 회원에게 메타버스를 쉽고 빠르게 또 경북을 어떻게 잘 알려줄 수 있을지를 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메타버스의 홍보 방안입니다. 경북 경상북도의 주요 정책과 중점 추진 사업을 알리고 주요 특산품, 제품, 관광, 쇼핑 등의 경상북도 콘텐츠를 가상세계에서 경험함과 동시에 현실에서도 적용받을 수 있도록 메타버스 안의 커머스와 O2O 서비스를 접목하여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또한 경북 경상북도의 관광지 등을 싸이월드의 메타버스 세계 현실과 똑같이 접목하여 XR로 체험을 하고 나아가 직접 방문했을 때 현실감 있게 교육 콘텐츠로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미니홈피 구축을 하고 미니홈피 안에서 이벤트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경상북도 내의 핫스팟 관광지나 명소 등의 인증샷을 통해 쿠폰을 발행하여 지역 사랑 화폐와 충동하는 등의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고요. 나아가 싸이월드 도토리와 지역사랑 상품권이 호환되는 등의 서비스도 연구 계획 중입니다.
싸이월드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XR 메타버스 경북을 제공하고 경북 통합신공항을 체험하며 가상 게임과 체험 요소를 제공하여 메타버스 경북을 체험하는 등의 여러 가지 경험적인 콘텐츠를 제공할 생각이고요. 도내 행사 및 이벤트를 메타버스에도 실시하여 참여를 유도하여 경북 관광객의 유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역 소상공인이 메타버스 안에 싸이월드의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연구를 통해 아이템을 개발하고 제공하고 관광객들에게 미님이나 굿즈를 제공하는 등의 콘텐츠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021년, 2022년에는 메타버스를 통한 싸이월드를 메타버스를 통해서 온전하게 하기 전에 클래식을 통해서 메타버스를 구축을 하고 2022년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메타버스 시대를 경험할 수 있도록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업 소개와 사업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다음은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 권혁건 싸이월드제트 이사님께 인사 말씀을 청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싸이월드 제트의 권혁건 이사입니다. 먼저 미래를 준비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이철우 도지사님과 경북도청 관계자분들께 싸이월드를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조금 전 회사 소개에서 보셨듯이 저희 싸이월드는 99년도에 첫 오픈을 시작으로 토종 SNS 기업으로 자리해 왔습니다. 과거에는 전국민 모두가 이용할 정도로 큰 호응을 얻었고 현재는 3200만 회원들의 추억을 간직한 기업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2019년 시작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요즘 세대들에게 있어 가장 익숙하고 당연시되는 키워드는 비대면일 것입니다. 일상의 익숙함이 가장 소중하고 절실하게 느껴지는 지금의 시대에 싸이월드는 그 익숙함을 메타버스를 통하여 느끼려 합니다. 플랫폼 안에서 소중한 사람과 만나고 소통하고 대화를 넘어 감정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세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과거의 추억과 미래의 행복을 경북에서 선보일 것입니다. 메타버스를 통해서 경북의 소식을 접하고 경북을 체험하고 나아가 경북의 방문으로 이어지는 미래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아직은 생소한 단어인 메타버스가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리고 이 키워드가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모두 궁금해하면서도 혹시나 하는 우려에 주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상북도는 누구보다 선제적으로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고 대응하는 등의 선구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혜안을 가지고 리더하는 경상북도의 대단함을 느낍니다. 미래를 설계하여 추진하는 경상북도를 저희 싸이월드도 본받고 배워나가겠습니다. 오늘의 업무 협약을 시작으로 경상북도의 미래에 한 발짝 더 나아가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철우 도지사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예, 권혁창, 권혁건 그 사람 안 보고 소리만 들으면 한 사람이 이해가 가네. 목소리가 똑같죠? 예? 억양도 똑같고 그 형제가 역시 예. 그래서 사람이 참 만들어지는 과정이 아주 절묘한 거예요. 그 메타버스 시대가 온다 하니까 어떤 시대겠느냐 나도 궁금합니다 사실. 그래 간단하게 하면 공상소설이 공상영화가 현실이 되는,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앞서가는 경북도청, 도청. 메타버스에서 모든 걸 실현하게 공항 만들기 전에 공항을 미리 가본다 이 말이에요. 공항에 가서 미국 가는 비행기 표를 사고 그 안에 기내식을 하고 또 물건도 사고 또 미국에 도착해가 어느 지역을 관광을 가고 하는 걸 다 여기에서 실현해보고 또 달나라도 가보고 하는 것들이 이제 여기에서 실현을 현실화하는 게 메타버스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 도청을 미리 다 여기서 만들어서 이끌고 가는 그 앞서가는 도청, 이게 메타버스가 안 되겠느냐 그런 생각을 갖고 우리 도에서는 이번을 계기로 경북도가 어떤 거라 홍보도 하지만 제가 김천에 국회의원 할 때 서울역에서 만난 사람한테 김천의 국회의원입니다 하면 김천 어디 있어요? 이렇게. 어떤 사람은 충청북도에 지역하고 진천인지 김천이 구별 못하고, 어떤 사람은 저 경남에 있잖아요. 김해 김천을 또 구분 못하고, 어? 조금 안다 한 사람은 아 대구 밑에 그거 맞잖아요. 이렇게 하고, 거의 70%가 김천에 어디 있는 거 모릅니다. 김천에 어디 있는 거. 우리는 김천 어디 있는 다 아는 것 같지만 우리 국민 70%가 김천에 어디 있는 거. 우리가 여기 남원, 함양, 그 경남 함양이 있는데 함양이 어디쯤 있는 걸 기억이 잘 안 나잖아요. 똑같은 거죠. 경북도가 뭐 하는지 잘 모릅니다. 경북도가. 우리는 매일 경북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그 이제 메타버스 여기 싸이월드에 올려서 경북도를 국민들한테 확실히 알리는 그런 계기가 만들고, 싸이월드 열면은 경북도가 먼저 나오고, 오늘 경북도의 도지사가 어떤 이야기를 했다, 또 경북도는 뭐가 앞서간다, 또 어딜 놀러 가면은 공짜로 갈 수 있다, 어떤 것이 있다, 이런 것들을 싸이월드에 올려서 알리는, 우리 홍보도 하고 미리 가보는 경북도정, 어떤 도정을 하고 있다, 우리가 그것을 예행 연습을 해서 실제로 옮겨서 할 수 있는 앞서가는 경북도정도 만들어보고, 하여튼 오늘 제가 볼 때 굉장히 흥분된, 아, 이게 이제 대한민국을 바꾸고 세계를 바꾸는 싸이월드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싸이월드가 부활한 것에 대해서 축하드리고, 우리 경북도와 모든 사업을 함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휴대폰 처음에 왔을 때 이게 막 건드리면 막 글자가 날아가고 이래가 이건 도저히 못 쓰겠다. 2G 그거 쓰다가 이거 쓰니까 뭐 이거 탁 눌리니까 싹 날아가고 뭐 다 지워졌고, 한데 요새는 너무나 익숙해가 이거 없으면은 불편하듯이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일 거다. 현재는 메타버스 독도 만들어놔서 내 들어가 보니까 뭐 이 눌리니까 막 뛰어가라 하는데 약간 보니까 확 넘쳐버리고, 그래 조금 덜 뛰어가고, 아직까지는 우리한테 익숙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곧 익숙해지는 날 우리 경북도는 한 단계 위에 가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싸이월드와 경북도가 협약이 새로운 경상북도, 앞서가는 경상북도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지사님 말씀 고맙습니다. 그럼 사전 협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된 업무 협약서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오늘 업무 협약식은 누구도 시도해보지 않은 SNS 기업과 지자체의 만남으로 메타버스 시대의 새로운 소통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협약을 통해서 싸이월드의 경북도청과 통합신공항이 들어서고 또 도민과 일촌을 맺고 서로 소통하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서명이 완료됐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잠깐만. 마이크 좀
하겠습니다. 한 줄로 서주시고요. 중앙에 카메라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양쪽에 서 계신 내빈분들 정면 보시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싸이월드 메타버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업무 협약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